뿌리고 있는데도 이게 되게 촉촉해지긴 하거든요. 근데 뭐가 이렇게 수분이, 물이 나에게 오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. 너만 파냐? 나도 판다. 안녕하세요. 아이셀투 스마트 호스트 이로운입니다. 요즘 날씨가 점점 추워지다 보니까요. 아침 저녁으로 피부 정말 건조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. 피부에 트러블도 되게 많이 나는 계절이잖아요, 요즘이. 그래서 제 주변에도 봐도 막 피부과에 가서 아니면 피부관리실에 가서 몇십만 원씩 돈 내고 피부관리하는 친구도 되게 많거든요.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뭐 그런 피부관리실 가서 피부관리 받는 것도 물론 좋지만 이제 우리 피부가 건조해지고 주름이 생기고 까칠까칠해지는 제일 큰 이유가 뭘까요? 물론 다른 것도 있겠습니다만 첫 번째가 바로 피부의 수분이 부족해서 그런 거거든요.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피부에서 수분이 빠져나가고 콜라겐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걸 채워주지 못해서 우리 피부가 쪼그라들고 주름이 가고 하는 건데, 이게 사실 내 피부에 24시간 동안 계속 수분을 공급해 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런데 24시간은 아니더라도 내가 언제 어디서든 내 피부에 수분을 충전하고 싶을 때 비록 화장을 했다 하더라도 정말 깨끗하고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수분을 충전할 수 있는 방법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쿠스킨에서 보여드리는 facial 나노 미스트기 오늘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우선 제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품 딱 보시면 와, 너무 예뻐요. 저는 이 미스트기 딱 봤을 때 약간 향수 느낌도 나고 되게 근데 향수 중에서도 되게 비싼 향수 있죠. 막 샤땡 향수, 그런 향수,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딱 보고만 있어도 되게 있어 보이고 뭔가 좀 되게 피부 관리에 엄청나게 신경을 쓸 것 같은 그런 여자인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었거든요. 우선 사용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에 있는 물탱크에 이제 화장수, 저희 쿠스킨에서 같이 드리는 그 화장수를 넣어주시고 이제 미스트를 분사해 주시면 되는데, 보통 미스트 쓸 때 어떻게 쓰셨어요? 저도 이제 피부가 너무 건조하다 보니까 미스트를 갖고 다니는데 보통 미스트 보면 이렇게 생겼죠? 뚜껑을 탁 열고 뿌려요. 근데 이 뿌릴 때도 이렇게 막 이렇게 팍팍팍 이게 분사가 되니까 되게 막 물 끼얹은 것 같고 얼굴에 되게 불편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 제품은 나노 미스트기예요. 정말 초미세 입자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 이 겉에서만 피부에서만 그 수분이 맴도는 게 아니라 그 피부 각질층을 통과해서 내 진피까지, 내 피부 속, 내 근본이 달라질 수 있을 정도로의 그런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이 쿠스킨의 facial 나노 미스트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우선 사용을 하시려면 여기에 있는 요 예쁜 슬라이드를 탁 내려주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보이세요? 지금 화장수를 넣고 분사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입자가 굉장히 고와요. 제가 방금 얼굴에도 뿌렸지만 얼굴에 뭘 분사하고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못 느낄 정도로 그 나노의 초미세가 와, 대단하네요. 진짜. 되게 촉촉해지는데 뿌리고 있는 느낌은 거의 안 나요. 지금 저 스마트 호스트 조금 과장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되시잖아요. 진짜 한번 뿌려보세요. 그리고 딱 지금 보시면은 지금 블루 라이트가 보이시죠? 이 블루 라이트가 뿌릴 때 우리 콜라겐을 형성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. 그래서 콜라겐을 형성할 수 있게 도와줘서 내 주름이라던가 조금 더 약해져 있는 내 피부, 염증이 난 내 피부에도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바로 그런 테라피를 해줄 수 있는 레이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블루 라이트가 주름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한다면 옐로우 라이트는 어떨까요? 옐로우 라이트는 좀 미백이라든가 우리 피부톤이 조금 맑게 바뀔 수 있도록 도와줘요. 요것만 탁 뿌리고 있어도 점점 내 피부가 맑아진다는 걸 아마 하루하루가 다르게 느껴지실 것 같은데 지금 시원하게 나오고 있죠. 제 옷에 대고 한번 이 정말 미세한 입자를 한번 느껴보세요. 잘 보이시지도 않으실 만큼 굉장히 초미세 나노 입자로 내 피부 진피층까지 이 수분감이 전달이 되는 건데 저 지금 바로 앞에서 뿌리고 있는데도 이게 되게 촉촉해지긴 하거든요. 근데 뭐가 이렇게 수분이, 물이 나에게 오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. 그만큼 정말 초미세 입자로 내 진피층까지 도달할 수 있는 그런 미스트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안에 들어있는 화장수는 또 얼마나 좋은 걸 쓸까 궁금하시잖아요.
바로 천문초 O2 facial water를 저희가 쓰고 있는데, 천문초라고 하면 우리 옛날에 한약방에서 쓰던 그런 식물이에요. 약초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, 왜 사람이 좀 피부가 다치거나 염증이 났을 때 요 천문초를 이용해서 치료를 했다고 해요. 독성을 빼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중에서 좀 뾰루지라던가 피부 트러블 많이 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께서 요거 뿌려주시면 진짜 하루하루 내 피부가 달라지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요걸 기계 사시면은 드리는 용량인데 60ml 정도 되거든요. 60ml니까 한 세네 번 정도 완충하실 수 있는 용량이에요. 그러니까 좀 쓰시고 아 진짜 좋다 싶으시면 저희 아이셀투에서 또 저렴한 가격으로 대용량 판매하고 있으니까 그거 구매해서 리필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니 저 쇼호스트가 뭐 말하는 건 잘 들었는데 혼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? 정말 그런 효과가 있어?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. 피부생명공학센터에서 증명을 했습니다. 피부 탄력과 피부 회복력에서 정말 많은 차이를 보였는데, 피부 탄력은 최대 62%가 개선이 됐고 또 피부 회복력은 48%가 개선이 됐어요. 이 facial water와 나노 미스트기를 쓰고 나니까 그렇게 70% 가까운 회복력을 보였다는 얘기입니다. 와, 진짜 일반 미스트랑은 차원이 다르다고 느껴지시죠? Blue light, yellow light 다양하게 있으니까 고객님 피부 상태에 맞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요게 미스트 기계라도 정말 좋지만 보조 배터리 역할도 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우선 집에서 충전을 하셔도 되지만 밖에 다니실 때 충전을 하셔도 되는데요. 보조 배터리로도 충전을 하실 수가 있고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꽂아주신 다음에 저희가 전용 선도 같이 드리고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고급스러운 파우치도 함께 드리니까 여기다가 가지고 다니셔도 될 것 같아요. 요 파우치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한번 꽂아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꽂으면 지금 보시면은 빨간불 보이시죠? 이게 지금 충전이 되고 있다는 표시거든요. 완충이 되고 나면 초록색으로 바뀌니까 그 다음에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충전도 간편한데 또 어떻게 또 쓸까 궁금하시잖아요. 제가 정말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. 밖에 나갔을 때 보조 배터리 없어서 당황하신 적 한 번쯤은 다들 있으실 거예요. 그런데 요게 보조 배터리 역할도 할 수 있다는 사실. 진짜 신기하시죠? 이게 2200A 정도 되거든요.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. 헉! 지금 삑 하면서 지금 떴는데 보시면은 짜자잔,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 지금 충전이 되고 있거든요. 요걸로. 너무 신기하죠? 어머, 지금 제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여기 또 아이셀투 쿠스킨 facial 나노 미스트기가 99,000원, 10만 원도 안 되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정말 눈여겨보시고 여기 상세 페이지 쭉 내려가시면 어떤 상품인지 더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. 고객님 요거 보시고 얼마나 쿠스킨이 좋은 회사인지 또 이 나노 facial 미스트기가 또 얼마나 좋은 제품인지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겨울도 얼마 안 남았어요. 이제 12월도 가까워지고 나니까 고객님들 더 피부가 막 건조하고 그러실 텐데 일반 미스트보다는 이 facial 나노 미스트기, 이 진피층까지 수분이 쫙쫙 전달되는 이 미스트기로 이제 한 살, 두 살 더 먹으실 때마다 내 피부는 시간이 거꾸로 가는 경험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만 파냐? 나도 판다. 지금까지 아이셀투 스마트 호스트 이로운이었고요. 오늘 이 제품으로 더 예뻐지시고 더 아름다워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너만 파냐? 나도 판다. 안녕하세요. 아이셀투 스마트 호스트 정유주입니다. 아이셀투에서는 늘 새롭고 생생한 정보들이 가득하니까요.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구독하기 바로 눌러주실 거죠? 고맙습니다.
너만 파냐? 나도 판다. 안녕하세요. 아이셀투 스마트 호스트 최은주입니다. 아이셀투에서는 늘 새롭고 생생한 소식들이 가득가득하니까요. 많은 좋아요와 관심 부탁드립니다.